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신마당새입니다. 오늘 또 신마당새는 전문가 공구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인테리어 현장에서 많이 쓰는 음, 작업대. 아, 왜 이렇게 작업대가 그 필요하냐면, 보통 이제 그 인테리어 하게 되면은 철거 공사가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철거가 다, 다 된 다음에 내장 목공들이 많이 들어가죠. 근데 들어가게 되면 이제 거기에 이제 합판을 켜거라, 켠다든지 나무를 캐야 되기 때문에 작업 다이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예전 같으면 두세 명이 어, 작업 다이를 아침에 현장에 나와서 한 두세 시간 걸쳐서 만들어요. 삼부합판에 어, 그 산성목이라든지 나무를 잘라서 다이를 만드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리는데, 요즘에는 인건비가 많이 비쌌습니까? 그래서 그 효율적이지 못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작은 현장에 작업 다이를 가지고 다니는데 많이 이동식으로, 오늘은 그 작업 다이를 어, 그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 준 엔지니어링에서 나온 작업 다이인데 그 전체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어, 표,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은 이렇게 밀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박스, 처음에는 이렇게 박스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안내 책자와 그 다음에 피스, 그 다음에 나비너트가 있고요. 이렇게 한 바퀴 어, 좀 가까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톱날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하면, 이전에는 그 여기에 안전 스위치를 설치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스위치, 콘센트 타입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 스위치를 장착을 한 타입으로 나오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면 벌어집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이 늘 궁금해 하시는 게 길이에요. 어, 길이라고 해서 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어요. 팔백오십. 그 다음에 높이는 접었을 때죠.
구백사십. 그 다음에 두께 depth, depth라고 그러죠. 이백사십 정도 나옵니다. 요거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으로 내리시면 되고요. 장갑을 물론 차에 실을 때 전혀 문제없이 들어집니다. 물론 이제 그 평지에서는 이렇게 끌고 가시고, 끌고 가셔서 차 있는 곳에만 이렇게 이 정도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계단 아닌 구간에서는 거의 혼자 이동하는데 크게 문제가 안 되겠다. 그 다음에 그 무게는 텍스트로 처리 좀 부탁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열면 이렇게 다음으로 이걸 너무 이렇게 펴지, 편 상태가 아니고 이렇게 손으로 잡아당기면 고정이 됩니다. 요거를 한 이 정도 선에서 그 다음에 중간 다리가 있거든요. 중간 다리도 요게 조기대, 조기대. 조기대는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됐다면, 아, 맨 처음에 여기에 비스가 있고 나비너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렇게 어, 폈을 때 볼트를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군데를 잘 체결하시면, 자, 그 다음에 참고로 여기는 원형톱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루터, 이렇게 루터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원형톱을 네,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기에서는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빼버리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이런 상태로 어느 정도 잡아야 되겠죠. 여기서 풀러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 올려서 위치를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 연장을 가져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길이가 가변인 것은 칠 인치 원형톱부터 구 인치까지 어떤 모델이든, 모델이든지 장착할 수 있게 그 배려를 해 놓은 거예요. 상당히 나름 기구 설계를 잘 하셨다. 완전히 조이지 않고 다음으로 멀리서 한번 찍어주시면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서 들면 됩니다. 이게 다 잡혔을까요? 네. 아, 다음으로 음, 조기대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투가이드 조기대가 있고 일반 가이드 조기대가 있는데 오늘은 투가이드 조기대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면과 면 닿는 부분이 유격이 없습니다. 아, 그만큼 자연스럽게 합, 합판으로 합판을 밀켤 때 걸리는 부분이 없다는 얘기죠. 굉장히 그 세심하게 잘 만들어 놨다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눈금도 아주 철자로 영이죠.
요거는 스패너로 꼭 조이시면 될 것 같아요. 톱날이 센터가 십이 되는지를 잘 보는 거예요. 이 그 조기대하고 그 다음에 여기나 좀 틀어졌죠. 그럼 밑에서 좀 조정을 해야 되죠. 예. 그래서 그 반듯하게 지금 조금 틀어졌고, 그래서 이 센터를 맞춘 다음에 아, 십이 되면은 이제 그 이 볼트를 완전히 조여야죠. 안 움직이게. 이거는 밑에를 단단히 조이고, 다음으로 한 번 더 과정이 남아 있는데요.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눕히는 거죠. 다음으로 아까 드렸던 이거 있죠? 이걸 가지고 더 이상 옆으로 그 축이 벗어나지 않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뒤로 해서 전동 드릴로 볼트를, 스크루 볼트를 잠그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루터 자리고요. 어, 실제 소요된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음, 한 가지 빠졌는데요. 자, 전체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칠백만, 천칠백, 다음으로 팔백오십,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육백오십을 보조 테이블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옆으로 보조 테이블 또 될 수 있습니다. 저기 때도 물론 연장해서 되지는 거죠. 육백오십. 물론 이제 옵션으로 보조 테이블을 해야 되죠. 여기는 이제 루터 자리고요. 어, 아, 참고로 한 가지 어, 빠진 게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그 one guide 작업대, two guide 작업대 이야기하거든요. 그 목공 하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실 거예요. Two guide는 뭐냐면 여기는 이미 그 볼트로 잡아져 있기 때문에 이 반대쪽을 이 부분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틀어지지 않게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잡으면 여기 움직이게 되죠. 이게 벌어지고 조이, 조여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잡아주기 때문에 이 가, 가이드가 틀어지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좀 지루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아, 어, 인테리어, 어, 내장 인테리어라든지 목공 작업을 하실 때 굉장히 필요한 작업대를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날씨 추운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